지난주에는 그리스도와 초막절에 대해서 여러분에게 말씀을 나누어 드렸어요. 여러분이 어떤 부분을 기억하고 계실지 모르겠지만 간략하게 요약을 드리자면 초막절이라는 것은 이스라엘의 3대 절기, 유월절, 오순절, 초막절, 이것은 반드시 지켜야 되는 절기다. 그런데 이미 두 가지 절기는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서 유월절, 성령님으로 인해서 성령 강림절, 그래서 오순절 이미 성취되었다고 했어요. 그리고 초막절을 이야기했고, 근데 이게 뭐예요? 전부 다 하나님의 계획하심과 시간 속에서 진행되어졌다 하는 것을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몰랐을 때에는 아무 상관이 없었겠지만 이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서 하나님의 자녀가 됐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의 때와 우리의 때가 같다. 그래서 이 공통된 시간 관념을 가질 수 있게 됐다는 거예요. 그래서 시간에 매이지 아니하신 하나님이 시간에 매이는 곳에 오셔서도 하나님 뜻이 이루어졌다는 것은 저와 여러분에게도 하나님이 가지고 계신 그 계획이 이 땅에서 반드시 이루어진다는 것이죠. 네, 그래서 그게 큰 의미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를 안전하게 하나님이 이끄시고자 하는 그곳까지 인도해 가신다 하는 것, 그것이 가장 핵심된 내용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리스도로 인해서 초막절이 완성되어질 거다 하는 부분, 거기에 우리의 소망이 있다 하는 것을 말씀드렸습니다. 여러분 힘내시고 요즘 더 정말 살기 힘들고 어려운 때인 것은 알지만 그것은 말 그대로 우리가 우리의 의지대로 세상을 살아가려다 보면 힘들고 어려워질 수밖에 없다 하는 겁니다. 그럼 예수 믿는 사람이면 안 힘든 것이냐? 그건 아니라고 했어요. 그러나 우리의 삶을 경영하시는 주님께 맡겨드리면, 왜 지난주 말씀에 나와 있듯이 세상이 나를 미워해서 너희를 미워하는 것이다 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잖아요. 그래서 힘든 거예요. 그냥 그리스도 안에 있는 것으로는 힘든 일이 없는데 세상이 그리스도를 미워하기 때문에 그리스도에 속한 백성들을 미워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힘들다는 겁니다. 그러나 우리의 인생의 경영이 누구에게 있죠? 예수님의 손 안에 있기 때문에, 그분의 장중에 있기 때문에 간다 이겁니다. 그래서 결국 어떻게 하나님이 뜻하신 그 계획과 뜻이 반드시 성취된다는 얘기를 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소망을 가질 수 있는 이유가 거기에 있다라는 것을 말씀드렸습니다. 자, 오늘 본문에는 계속해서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도 하나님의 영광이 아닌 자기의 영광을 구하는 자들의 특징, 그리고 그들에 대해서 경고를 하고 있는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본문을 보시면 예수님께서 이제 명절 중간에 성전에서 사람을 가르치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여기서 성전이라는 것은 성전뜰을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성전뜰 한 모퉁이에서 아마 예수님께서 사람들에게 이 복음을 전하고 있었던 것 같아요. 근데 예수님의 가르침이 매우 탁월하시죠? 당연한 겁니다. 근데 그것에 대해서 그들이 놀라요. 그걸 뭐라고 표현하고 있느냐? 15절 말씀에 유대인들이 놀랍게 여겨 이르되 이 사람은 배우지 아니하였거늘 어떻게 그를 아느냐 하니.
예수님의 가르침이 기이할 정도로 너무 탁월해서 놀랐는데 문제는 뭐냐? 그 가르침이 놀라워서 거기에 관심을 갖는 것이 아니라 뭐라고 그래요? 가난하고 미천한 목수의 자식이 어떻게 히브리 성경을 읽고 우리에게 지금 가르치고 있지? 여기에 지금 마음이 가 있는 겁니다. 여긴 역사적인 배경을 여러분 아셔야죠. 원래 유대인들의 언어는 히브리어잖아요. 근데 아시는 것처럼 BC 586년에 남유다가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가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70년 동안 바벨론에 있죠. 70년 동안 있다 보니까 어떻게 돼요? 모국어를 잃어버리잖아요. 그래서 아람어를 쓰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 당시에 이제 소위 유대인들 중에 지도층, 부유층 이러한 사람들만 히브리어를 알고 있기 때문에 이 성경을 읽는 데 있어서 일반인들은 모른다는 것이죠. 근데 과연 그 앎이라는 게 없는 자가 어떻게 해서 이렇게 가르칠 수 있느냐 하는 것에 대해서 지금 열받아 하는 겁니다. 사실은. 배운 적이 없는데. 그래서 이 15절에 유대인들의 대표적인 특징과 경향이 잘 나타나 있어요. 그들은 사람의 영광과 세상적 자랑을 중요시하던 사람들이기 때문에 겉모습하고 배경, 그것만을 보고 사람을 판단하더라 하는 것이죠. 그래서 지적해 주시는 게 뭡니까? 인간의 죄된 본성을 정확하게 지적하시는 게 24절 말씀이에요. 24절 말씀 보시면 외모로 판단하지 말아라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렇죠? 그리고 공의롭게 판단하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자기의 자랑과 자기 영광에 눈먼 자들은 항상 겉으로 나타난 것으로 판단한다 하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게 원인에 의한 결과를 판단하는 것으로 인과율이죠. 인과율. 원인이 있어서 결과가 나와야 되는 것, 그걸로 평가를 하기 때문에 그게 기복주의로 흘러가게 되어 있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사랑을 인간의 노력과 열심, 그리고 눈에 보이는 세상의 복으로 재려하는 것이야말로 얼마나 우매한 것이냐 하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자기 영광만을 구하는 그런 부류의 사람들의 사고방식이 어떠한가 라는 것을 보셔야 되고, 예수님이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고자 하는 사고방식은 어떻게 다른 것인가 하는 것을 여러분이 비교하셔서 생각하셔야 되는 겁니다. 성경이 뭡니까? 주님이 다시 오실 때까지 우리가 읽고 주어진 교훈대로 살아가야 되는 말씀이에요. 고로 지금 우리에게 주어진 이 말씀들은 평상시 우리의 모습이다 하는 것을 돌아보셔야 되는 겁니다. 자, 유대인들은 배움이라는 것이 없던 자가 성경의 진리를 가르치는 데 대해서 불만과 의문을 제기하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거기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16절 말씀이에요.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 교훈은 내 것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의 것이니라. 익숙한 표현이죠. 내가 아닌 보내신 이 내 뜻을 행하려 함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려 함이라. 이게 요한복음의 핵심입니다.
역시 율법적으로 살고 있는 이 시대의 종교인에게도 마찬가지 적용해야 될 부분이죠. 그래서 예수님의 공생애를 생각해보면 이 내용이 핵심된 거예요. 예수님이 행하셔서 인간에게 주신 결론은 예수를 믿으면 구원을 얻는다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삶의 내용들을 보면 종교적으로나 율법적으로 유대인들이 가지고 있었던 생각들이 잘못되었다 하는 것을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면서도 자기의 영광을 구하는 자들은 절대 이 복음을 알아듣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이 예수님을 외모와 배경으로 평가한 유대인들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그런 자기 영광이 아닌 보내신 이, 즉 하나님의 영광을 구하는 자들은 이 복음을 잘 알아들을 수 있다 하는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러면 여기서 주님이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뜻으로서 그러한 내용들이 뭐냐 하는 것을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됩니다. 18절 말씀 보세요. 그리고 그 다음 구절을 어떻게 갔는지도 보셔야 됩니다. 18절 19절. 스스로 말하는 자는 자기 영광만 구하되 보내신 이의 영광을 구하는 자는 참되니 그 속에 불의가 없느니라. 모세가 너희에게 율법을 주지 아니하였느냐? 너희 중에 율법을 지키는 자가 없도다. 너희가 어찌하여 나를 죽이려 하느냐. 자기 영광, 보내신 이의 영광, 이러한 이야기가 되어진 후에 바로 율법으로 넘어갑니다. 관련성이 있다는 것이죠. 예수님이 그냥 말씀하신 게 아닙니다. 영광을 구하는 것이 이 율법적인 것과 어떤 관계가 있느냐 하는 것에 대해서 말씀을 주고 계신 겁니다. 주님은 모세의 율법을 지키면서 자기들은 하나님의 뜻을 행하고 있다고 착각하고 있는 그 유대인들에게 일침을 가하고 계시는 것이에요. 유대인들과 예수님과의 싸움 중에서 가장 심각한 것, 이것은 계속되어지는 것이지만 율법적인 것 때문에 이야기되어지고 싸움을 계속하고 있는 것이거든요. 우리는 쉽게 판단할 수 있는 부분이긴 합니다. 어떤 부분에 있어서 유대인들이 가지고 있는 생각, 그것에 대해서 예수님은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러한 내용들을 알고 계시는 거잖아요. 네, 그래서 너희들이 말하고 있는 그러한 부분들이 잘못되어진 것이다 하는 부분들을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뜻을 행한다는 것은 단순히 표면적인 율법을 지키는 것이 아니라 그 율법이 담고 있는 진정한 목표를 올바로 인식하고 사도 바울처럼 형제들아, 나는 아직 내가 잡은 줄로 여기지 아니하고 오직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달려가노라. 이와 같이 그 목표 지점을 향해서 매진하는 것을 말합니다. 사실 율법은 지키라고 주신 것이잖아요. 그렇죠? 그러나 유대인들 편에서 율법을 지키는 것과 율법을 주신 분, 하나님의 입장에서 볼 때 유대인들은 율법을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지키는 자들이 아니었기 때문에 이러한 논쟁이 예수님과 유대인 사이에서 계속 되어질 수밖에 없다 하는 내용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보십시오. 너희 중에 율법을 지키는 자가 없도다. 이것이 그것을 증명해주고 있는 거 아니겠어요? 그렇죠? 문제는 바로 이렇게 예수님이 말씀하셨을 때 그것에 대해서 항복하는 사람이 없다는 점입니다. 너희가 말하고 너희들이 가르치고 너희가 보여주는 것은 하나님, 율법을 주신 하나님 편에서 볼 때 너희들이 잘못 가르치고 있고 너희들이 잘못 이해하고 있다 하는 것을 예수님께서 말씀해주고 계시지만 그것에 대해서 인지하지 못하고 있다 하는 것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이 율법에 관한 문제는 의외로 이것을 오해해서 구원을 못 받는 사람들에게 설명하기 위해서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구원을 얻은 사람들이 오히려 더 오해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나오는 문제예요. 율법은 다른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로마서를 통해서도 율법을 가장 잘 확인할 수 있는 것처럼 모든 것의 출발이 누구로부터예요? 나로부터 시작되는 거예요. 유대인들이 하고 있는 모습이 다 자기들로부터 출발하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부분들을 나타내지 못하고 있는 겁니다. 율법의 출발이 자신으로부터 돼서는 안 되는 것이고 행위로서도 그것이 나타나져서는 안 됩니다. 그러니까 자신이 가진 지식, 능력, 이러한 열심히 얻어낼 수 있다고 믿는 것, 그렇게 유대인들이 생각을 했다는 것이죠. 예를 들어 보면 살인하지 말라 이렇게 말했을 때 나 살인 안 했어? 이런 식이에요. 예수님이 유대인들을 가리켜서 너희들은 율법을 지킨 적이 없다 라고 이렇게 말씀하시잖아요. 그러니까 유대인들은 우리 지금 잘 지키고 있어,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근데 예수님이 가장 간단하게 지적을 하시잖아요. 그런데 왜 나를 죽이려고 하느냐. 아주 간단하게 지적을 해서 딱 말문을 막아버리는 것이죠. 사랑하시는 여러분, 지금 우리가 예수님을 구원자로 받아들였다, 예수님을 믿어서 구원을 받았다, 이 말은 예수를 믿으면 구원을 얻는 것이 아니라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 그 사람이 이미 예수 그리스도의 피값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됐다는 것을 확인하는 것뿐입니다. 왜 그렇다고 말씀드렸죠? 이미 주님의 구원하심, 하나님의 그 작정하심은 우리가 구원을 인식하기 이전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해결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나는 예수님을 믿어 구원을 얻었다, 구원을 받았다 하는 이러한 표현들 다 그것은 그리스도 안에서 새 생명을 얻은 자라면 당연히 그러한 고백과 함께 믿음의 삶을 살 수밖에 없다 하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겁니다. 너무나 많은 신자들이 자기가 얻은 구원을 율법적인 차원에서 오해함으로 은혜가 은혜인 줄을 모르는 것, 그것이 가장 큰 문제라는 것이죠. 어떤 의미에서는 가장 간단한 기초이지만 이 기초를 잘못 놓은 것 때문에 그 다음부터 쌓아가는 것들이 다 잘못되는 거예요. 누구처럼? 유대인들. 유대인들이 쌓은 기초가 잘못되어졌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서 생명을 얻는 것과는 자꾸 멀어지잖아요. 지금 우리에게 경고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7장은 초막절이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지금 이 율법의 논쟁을 이 배경에다 초막절에다 맞추고 있어서 이미 처음부터 시사하고 있는 내용이 있어요. 초막절은 일종의 뭐라고요? 추수감사절이라고 했습니다. 추수감사절이 뭡니까? 곳간에 쌓을 곡식들을 가득 채워놓고 기쁨으로 보내야 되는 절기입니다. 그러나 그 기쁨은 분명히 수확하고 거두어들인 것인데도 불구하고 절기를 지켜야 되기 때문에 모두 초막, 장막으로 나갑니다. 밖으로 나가서 일주일 동안 그 기간을 보내요. 무엇을 기억하기 위해서였습니까? 너희가 소유한 것과 내가 거둔 것들, 내가 기거하고 있는 집은 원래 내 것이 아니고 너는 다른 곳에서 이곳에 왔다. 즉 출애굽시키셔서 가나안 땅으로 오게 하신 하나님을 초막, 장막에 나와서 다시 돌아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초막절을 장막에 거하면서 지내라 하는 얘기를 말씀하신 것입니다. 지난주에도 말씀드렸듯이 초막절을 지키려고 장막에 거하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뭘 생각할 수밖에 없었냐? 유월절이 시작되어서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가 시작되어진 것. 그것이 어디까지 가냐 하면 가나안 땅까지 갈 수밖에 없다 하는 것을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가나안 땅에서 나오는 곡식의 소산으로 만든 무교병이 예언되어졌다 하는 걸 말씀드렸어요. 제가 지난주에 잠깐 한번 무교병을 이야기해서 여러분들이 좀 이해하지 못할 수 있는 부분이 있는데, 레위기 23장 6절에 보면 5절에는 유월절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6절에는 무교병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무교절을 지내면서는 무교병을 먹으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그게 무슨 얘기냐? 유월절을 여호와 하나님께서 어디 가서 지키라고 말씀하셨죠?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부터 지키라고 했습니다. 뭐 때문에요? 그래서 광야를 지내는 동안에는 농사를 지을 수가 없잖아요. 농사를 지을 수가 없기 때문에 무교병을 먹을 수도 없어요. 만들어서 먹을 곡식이 없기 때문에. 그러나 가나안 땅에 입성한 후로부터 그곳에 곡식이 있기 때문에 그 소산을 가지고 먹게 되잖아요. 그래서 그것의 증거가 뭐예요? 만나가 그때부터 내리지 아니하다라고 얘기했습니다. 무슨 얘기예요? 그 땅의 소산을 가지고 무교병을 만들어서 유월절, 무교절을 지냈다 하는 것은 이미 유월절을 시작하신 하나님께서는 너희가 가나안 땅에 반드시 들어가서 제사를 나에게 드릴 수 있게 될 것이다. 무슨 얘기예요? 이미 출애굽을 시켜서 가나안 땅에 집어넣으실 하나님의 역사하심은 이미 되어졌다 하는 얘기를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거기에 은혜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얻는 결과는 바로 하나님이 시작하신 구원의 역사, 이것이 이미 확정되어져서 가고 있는 길이다 하는 것이에요. 저와 여러분의 신앙생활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를 구원하신 이 시작하심은 저 천국에 이를 때까지 변함이 없다 하는 것입니다. 그곳에 가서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그러한 일들은 이미 우리에게 정해진 일이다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신자가 얻는 모든 것들은 자신으로 인해 출발되거나 시작된 것이 아니라 아닌데 소유하고 출발할 수밖에 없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모든 것에 은혜라고 밖에는 말하지 못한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예요? 우리는 무엇인가를 소유하게 되면 나는 너하고 달라. 너랑 다르기 때문에 나는 이 많은 것들을 소유했어 라고 자기 쪽으로 돌리는 것이죠. 그렇게 뽐내다 보면 그 다음에 쌓아야 하는 신앙 성숙에 치명적인 오류를 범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유대인의 율법을 보면요, 안식일을 지키라는 그 율법이 있는 것만큼 또 할례에 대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할례를 지내는 데 있어서 여인이 아이를 낳잖아요. 그러면 그게 주일날이란 말이에요. 그러면 요즘으로 말하면 주일로 안식일을 못 지키잖아요. 그렇죠? 주일 예배를 못 지킨단 말이에요. 유대인들이 그러한 부분에 대해서 따지니까 예수님께서 그 말씀을 하고 있는 겁니다. 야, 너희도 봐라. 안식일에 아이 낳으면 예배를 못 드리는 것과 제사를 못 지내는 것도 있고 또 할례를 8일 만에 행해야 되는데 그 아이 할례 행하는 것 때문에 안식일을 지키지 못하게 된다. 그럼 너희들도 율법을 범하는 것 아니냐? 지금 예수님께서 그 말씀을 하고 계신 겁니다. 그리고 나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은 너희들이 그러한 일 때문에 안식일을 범하면서 내가 그것보다도 더 중하고 급한 한 병자를 사탄의 권세로부터 놓아준 일을 가지고 나를 책잡으려고 하느냐? 너희는 율법을 지키는 것이 아니라 나를 죽이려고 한다. 율법의 주인이신 분이 그 말씀을 하고 계신 겁니다. 어디에 나오냐? 7장 23절 말씀입니다. 모세의 율법을 범하지 아니하려고 사람이 안식일에도 할례를 받는 일이 있거든 내가 안식일에 사람의 전신을 건전하게 한 것으로 너희가 내게 노여워하느냐. 그렇죠? 그 부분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유대인들은 율법을 스스로의 영광을 위하여, 영광을 취하기 위해서 쓸 줄밖에 모르는 존재다라고 예수님께서 지금 지적을 하고 계신 겁니다. 여러분, 로마서 3장 한번 찾아볼까요? 로마서 3장을 보시면 율법과 자랑에 관한 가장 좋은 기록이 나오고 있습니다. 로마서 3장 24절에서 27절까지 말씀입니다. 로마서 3장 24절에서 27절까지 말씀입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속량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 되었느니라. 이 예수를 하나님이 그의 피로써 믿음으로 말미암는 화목제물로 세우셨으니 이는 하나님께서 길이 참으시는 중에 전에 지은 죄를 간과하심으로 자기의 의로우심을 나타내려 하심이니 곧 이때 자기의 의로우심을 나타내사 자기도 의로우시며 또한 예수 믿는 자를 의롭다 하려 하심이라. 그런즉 자랑할 데가 어디 있냐? 있을 수가 없느니라. 무슨 법으로냐? 행위로냐? 아니라 오직 믿음의 법으로니라. 이렇게 말씀해 주고 계시는 겁니다.
율법은 행위로서 자꾸 나타내야 되는 이런 부분들이 있다는 것에 대해서 말씀하면서 자랑할 게 어디냐. 다 은혜로 되어진 것이다. 어떤 은혜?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으로 인해 우리가 얻은 은혜이고 그것의 최초 계획, 작정, 행위 베풀어 주신 분은 여호와 하나님이시다. 그 말씀을 우리에게 주고 계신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아셔야 될 것은 율법과 은혜의 가장 큰 차이는 거기에 자랑이 있느냐 없느냐 이걸로 구분되어지는 겁니다. 율법을 사람들은 나는 지켰는데 너는 왜 못 지키니? 이런 차원으로밖에 사용하지 못했다는 겁니다. 성경을 보니까 그렇죠? 유대인들이 지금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것이 어디까지 가냐, 구원을 얻는 문제에서까지도 마찬가지로 나타나더라는 거예요. 나는 예수를 믿는데 너는 왜 안 믿어? 하나님의 시간과 계획과 뜻에 따라서 이루어질 모든 일들에 대해서 우리가 예단하는 겁니다. 마치 내가 뭔가를 이루어서 된 것처럼. 이런 방향으로 나가는 사람은 아직도 은혜가 무엇인지 잘 모르고 있는 사람이다. 이게 예수님께서 지적해주고 계신 부분이에요. 외형적인 근거를 제시해서 외모로 사람을 판단한다는 것밖에는 할 말이 없는 것이죠. 그들에게서. 너희가 하려는 것은 하나님 아버지로부터 은혜를 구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율법을 가지고도 사람과 사람 사이에서 누가 누구보다 더 나은가 하는 그런 싸움밖에는 너희가 율법을 가지고 하는 것이 아무것도 없다. 이 말씀을 지금 하고 계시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 잠깐 7장 45절부터 49절 말씀 한번 보죠. 7장 45절부터 49절. 아랫사람들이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에게로 오니 그들이 묻되 어찌하여 잡아오지 아니하였느냐? 아랫사람들이 대답하되 그 사람이 말하는 것처럼 말한 사람은 이때까지 없었나이다 하니 바리새인들이 대답하되 너희도 미혹되었느냐? 당국자들이나 바리새인 중에 그를 믿는 자가 있느냐? 율법을 알지 못하는 이 무리는 저주를 받은 자로다. 여러분 이거 쉽게 이해되시죠? 아래 것들한테 <laughs> 말 그대로 예수님을 잡아오라고 보냈는데 예수님에게 마음이 돌아서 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바리새인들이 그거에 대해서 뭐라고 얘기하냐? 쉽게 얘기해서 우리는 율법을 알기 때문에 그 사람의 말에도 미혹되지 않는데 너희같이 무지한 것들은 거기에 넘어가는구나. 지금 그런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예수를 믿는 사람들이 듣는 이야기, 세상 사람들이 하는 어떤 그러한 일들을 통해서 듣는 이야기들 중에 하나가 이러한 모습입니다. 현대어로 말하자면 뭐 네가 예수를 믿어? 봐라, 똑똑하고 잘 사는 사람 치고 예수 믿는 거 봤어? 실패하고 못나서 갈 데가 없으니까 교회 가는 거야. 우리가 일반적으로 듣는 세상적인 욕 아니에요?
이것이 인간들이 갖는 일반적인 죄성입니다. 죄란 다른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까지도 떳떳하려고 하는 것. 그게 죄라는 겁니다. 긍휼과 자비를 구하는 입장은 결코 배격해요. 안타깝죠. 여러분, 유대인들이 가장 분노하는 부분은 그들이 모르는 부분이 있다는 말이에요. 오랫동안 신앙생활을 해온 신자들 중에도 매우 본문의 유대인들과 같은 신자들이 많이 있는 것을 놀랍니다. 무슨 얘기예요? 당신은 오래 신앙생활했지만 예수님을 잘 모르는 것 같다. 난리가 납니다. 내가 뭘 알아? 또는 굴러온 돌이 박힌 돌 빼려고 하네? 이런 부분들. 여러분, 신앙과 신앙이 아닌 것을 구별하는 데 있어서 기억할 것은 신앙 속에서는 우리가 모르는 부분에 대해서는 화가 나지 않습니다. 그런데 왜 화를 내냐? 자존심 때문에 그래요. 자존심. 여러분, 다윗이 존경되어진 이유가 뭐겠어요? 그런 걸 생각합니다. 나단 선지자가 왔을 때 다윗에게 당신이 하나님 앞에 범죄했습니다. 그 얘기했을 때 다윗이 어떻게 행동했죠? 자존심 때문에 화내거나 내가 왕인데 이러지 않았습니다. 바로 꼬꾸라지잖아요. 자기가 잘못했다고. 하나님 앞에 회개합니다. 유대인들이 다윗보다도 모세를 좋아하는 이유가 거기 있지 않았나 싶습니다. 왜 모세는 하나님으로부터 부여받은 것임에도 불구하고 그들 유대인들이 생각하고 있는 것은 모세가 율법을 만들어서 그것을 전한 자다라고 더 생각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지킨 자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마음을 두고 있는 사람들은 자존심이 너무 강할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나는 뭔가를 하고 있다라는 것이 중요한 거예요. 그러나 다윗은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내가 왕이고 내가 어떠한 것들을 지키고 있는 것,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법 앞에서 잘못했다라는 이야기가 되어졌을 때에 그것을 가지고 회개하는 그러한 존재를 하나님 더 기뻐하신다는 것이죠. 왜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가지고 끈질기게 논쟁을 하십니까? 이것만큼 우리에게서 뿌리 뽑혀지기 어려운 것이 없다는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구원을 얻게 되자 우리는 모두 다 조금씩 눈을 뜨게 된 사람입니다. 조금씩, 조금씩 눈을 뜨게 된 사람이에요. 근데 뭐예요? 신앙생활을 오래 하면서 나타나는 게 뭡니까? 내가 조금 더 안다. 그러니까 조금 덜 아는 사람을 정죄하고 판단하기 시작합니다. 이런 걸 뿌리 뽑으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알면 알수록, 어른들이 자주 말씀하시죠. 알곡이 찬 보리가 고개 숙이는 거죠. 겸손하라는 얘기예요. 우리도 예수 그리스도로 가득 채우면 오히려 더 겸손하고 믿음의 어린 사람들, 아직 신앙의 뿌리를 견고히 내리지 못한 사람들 향해서 자비와 긍휼과 섬김과 그들을 돕는 일들을 위해서 살아가야 되는데 굴러온 돌, <laughs> 박힌 돌 빼냐 이런 얘기는 하고 있다는 것이죠.
자기가 어디에 속해 있는지, 어느 기초 위에 있는지를 잘 모르기 때문입니다. 왜 자꾸만 그런 속성이 나오냐? 은혜를 모르기 때문이다 하는 겁니다. 여러분, 제가 과거에도 그런 얘기 많이 들었습니다. 어떤 얘기? 기도 안 해서 그래. 뭐 이런 얘기죠. 여러분, 이 얘기가 누구 얘기하고 똑같냐면 욥의 세 친구들이 욥에게 네가 뭔가를 잘못했기 때문에 그런 거야. 근데 여러분, 욥기 전체의 내용을 몰라도 알잖아요. 욥은 하나님이 인간의 대표로서 사용한 사람입니다. 그에겐 잘못이 없었잖아요. 그런데 욥의 세 친구는 뭐라고 해요? 계속해서 네가 뭔가를 잘못했으니까 그런 거 아니냐. 요즘 말로 말하면 당신이 기도 안 했으니까 그런 거 아니야. 막 이런 거예요. 인과율을 적용해서 네가 뭔가 원인을 만들었기 때문에 네 결과가 지금 이 모양 이 꼴 아니냐. 이런 식으로 정죄하고 판단한다는 것입니다. 욥의 결과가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이 인정해 주시잖아요. 우리는 모두가 아직도 유대인 지도층처럼 자기를 근거로 사는 자요, 자기가 가진 실력 때문에 하나님 앞에 인정받고 있는 것이라고 끊임없이 착각하고 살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은요, 우리를 위해서 선택된 민족입니다. 그들이 율법을 가진 것 때문에 스스로 망할 수밖에 없었던 것처럼 이스라엘 백성이 가장 대표되는 한 사람을 예로 들어서 설명드릴게요. 사도 바울. 여러분, 사도 바울이 얼마나 훌륭한 사람입니까? 그러나 그가 가진 열심으로 했던 그 결과가 뭐예요? 스데반을 죽인 거 아니었어요? 예수 믿는 사람들 잡아 죽이려고 가면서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님 만나잖아요. 그때 예수님께서 사도 바울에게 뭐라고 하셨습니까? 사울아, 사울아, 왜 나를 핍박하느냐? 예? 제가 언제 주님을 핍박했습니까? 이게 우리가 놀라야 될 부분 아닙니까? 그가 하나님을 사랑해서 하나님 편을 든다는 것이 지나쳐서 하나님을 핍박하는 일이 되었다는 것을 우리는 깨닫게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더 알면 알수록 사도 바울이 되어져야 되는데 우리에게 문제는 여전히 사울의 모습으로 있는 거 아닌가 하는 것들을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사울의 모습으로 여전히 있는 것, 은혜가 무엇인지 모르기 때문이다 하는 것이죠. 자신이 가진 최선의 것들을 모아서 모두 하나님 앞에 드리는 것이 신앙이라고 쉽게 생각하지 마십시오. 우리가 이런 일들을 다 합해서 하나님께 드려도 하나님이 받으실 만한 것은 없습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로 되어진 것이죠. 유대인들은 율법을 가지고 자기들의 영광만 구하며 살았기에 이웃을 정죄하고 사랑하지 못했습니다. 예수님은 어떠했습니까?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사셨습니다. 그것은 온 인류를 향하신 하나님의 사랑으로 나타나신 삶이셨습니다. 한 영혼을 구원해야 하는 삶의 실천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오셔서 그들에게 율법에 대한 분명한 해석을 주셨죠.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입니다. 그렇게 하고 계십니까?
예수님께서 분명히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것은 계명 중에 가장 큰 것이 무엇이냐? 그것에 대해서 마태복음 22장 37절에서 40절 말씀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것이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이요 둘째도 그와 같으니 네 이웃을 네 자신같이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 두 계명이 온 율법과 선지자의 강령이니라. 하나님을 사랑하라와 네 이웃을 네 자신같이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 두 계명이 온 율법, 모든 율법에 대한 부분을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선지자의 강령입니다. 선지자들이 내내 했던 얘기는 바로 이러한 것이다라고 예수님께서 분명한 해석을 해주셨습니다. 사랑하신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기 위해서 더 자존심을 버리는 일을 하셔야겠습니다. 돌아보면 여러분 자신만큼 하나님의 뜻대로 살지 못하는 자가 없습니다. 다른 사람이 부족한 것을 보고 여러분이 변화시키려고 하지 마시고 여러분 자신이나 변화돼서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며 사셨던 것처럼 사시기 바랍니다. 누가 그를 먼저 정죄하고 판단할 수 있습니까? 하나님밖에는 없어요. 오늘도 우리는 주님의 음성을 듣되 너는 어떤 면이 바뀌어야 나를 닮은 것이다 라는 음성을 듣고 자신을 변화시켜가는 성숙한 그리스도인이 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그때 우리 세움교회가 그리스도의 선한 영향력을 행사할 수 있습니다. 내가 아닌 그리스도의 선함입니다. 나는 누구보다 낫다. 나는 유대인 지도층들과 같은 율법적 접근을 버리시고 영혼 구원을 위한 섬김과 헌신의 삶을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